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소개해드릴 차량은 벤츠 G63 AMG입니다. 차량 보시겠습니다. 2016년 1월식으로 4만 킬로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고급스러운 블랙 컬러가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견인고리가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20인치 휠 타이어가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실내입니다. 스티어링 리모컨과 paddle shift입니다. 계기판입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40,132km입니다. 블랙박스와 ECM 룸미러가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센터 fascia 보시겠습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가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선루프입니다. 뒷좌석 보시겠습니다. 후석 모니터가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트렁크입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에서 벤츠 G63 AMG 차량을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